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뭐 기니까 사 절 오 절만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우리가 방금 읽은 삼십, 삼십육 절, 삼십구 절의 말씀의 내용이 오늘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냐면은 여기 지금 사 절에 보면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께 그래요. 그래서 산돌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이 산돌의 특징이 뭐냐? 산돌에게 부딪히는 자마다는 어떻게 되냐면 박살이 난다는 게 박살이 산산조각이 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지금 땅에서 사는 날 동안 허물과 죄를 주고 이 죄인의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산돌이신 이 산돌에게 탁 부딪히, 부딪히고 이 만나는 순간은 그 죄인이 박살이 난다는 거예요. 그 죄인은 긍휼을 입은 그릇으로 이 산돌을 맞는 자들은 박살이 날 때 거기에 은혜를 입어서 죄 용서를 받고 새 언약의 백성 살아나는 이 은혜를 입는 이것을 되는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산돌에 탁 부딪히면은 그 죄인 부딪히면은 저주를 받아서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가게 되는 진노의 그릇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